자, 계양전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타점 대장입니다. 자, 오늘 장 마감하고 종가 10,100원 이 확인하는 순간 정말 좀 억장이 무너지는 기분 느끼셨을 겁니다. 자, 어제까지만 해도 뭐 삼성 16만 주 들어왔다 이제 간다 하면서 희망에 부풀어 있었는데 하루 만에 그 희망이 6% 폭락이라는 처참한 절망으로 좀 바뀌었습니다. 지금 제 핸드폰에는 불이 나고 있습니다. 자, 저 20%인 마이너스 20%인데 어떡합니까? 내일 10,000원 빠지면 10,000원 깨지면 손절해야 하나요? 뭐 살려주세요. 문자 하나하나 읽는데 주주분들의 다급함과 공포가 손끝으로 다 전해져서 저도 도저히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자, 여러분 제 말 똑바로 한번 들어주세요. 다들 어떻게 하면 손실을 줄일까, 얼마에 손절을 할까 이 생각만 하고 계시죠. 저는 다르게 보고 있습니다. 어쩌면 내일 지금 여러분 계좌에 찍힌 그 18원 마이너스 단 한 번의 기적 같은 타점으로 싹 다 지우고 수익권에서 탈출할 수도 있습니다. 자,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세력이 인위적으로 찍어 누른 스프링은 튀어오를 때 훨씬 더 강력하게 솟구칩니다. 내일 세력이 물량을 털기 위해 만드는 마지막 불꽃, 우리가 그 최상단 꼭지점을 빠르게 잡아낼 수 있다면 이건 단순한 구조가 아니라 정말 완벽한 탈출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수익으로 바뀌어서 탈출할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제 방송은 단순한 위로 방송 아니에요. 이 지옥 같은 함정 속에서 단순히 살아남는 것을 넘어서 승리자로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비상구를 열어드리러 왔습니다. 자, 지금 손 떨리고 심장 뛰시는 분들 딱 10분만 저한테 집중하세요. 이 방송이 끝날 때쯤엔 내일 아침 이 위기를 기회로 바꿀 만한 보물 지도를 손에 쥐어드리겠습니다. 이 본격적인 구조작전 브리핑 전에 여러분 안전벨트부터 매셔야 됩니다. 같은 폭락장에서 정보 없이 혼자 있는 건 총알 빗발치는 전쟁터에 맨몸으로 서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이건 제 채널 좋으라고 하는 소리 아니에요. 내일장 시작하자마자 긴급상황 터졌을 때 제가 쏘아 올리는 긴급 구조 신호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시기 위한 여러분들의 생명줄입니다. 자, 눌러보신 분들, 자, 이 지옥에서 나갈 수 있는 거, 자, 준비되셨으면 지금 우리 처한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냉정하게 팩트체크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 산다고 했어요. 우리가 왜 지금 이렇게 되고 있는지 정확히 알아야 돼요. 우리는 어제 20일 삼성증권이라는 거대 세력에 철저하게 농락을 당했습니다. 어제 점심때 기억나시죠? 12시 12분 기준으로 보여드렸던 데이터, 삼성증권 매수 16만 주가 이 숫자를 보고 다들 환호를 했습니다. 주포가 돌아왔다. 자, 근데 이 화면 보세요. 자, 이게 어제 장 마감 후에 최종 성적표예요. 삼성증권 최종 순매수 고작 17,000주였어요. 16만 주가 무려 1만 7천 주가 됐어요. 나머지 14만 주는 어디 갔습니까? 주가가 11,400원으로 오를 때 삼성은 여러분이 환도하는 그 틈을 타서 뒤로 물량을 다 팔아치우고 도망을 갔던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 확인 사살까지 했어요. 오늘 하루 매도량 무려 17만 주, 어제 남은 찌꺼기 물량까지 싹 다 던져버렸습니다. 자, 이 폭탄 매물 누가 다 받았습니까? 자, 여기 키움증권 12만 5,713주 보이시죠? 전부 저와 여러분 같은 선량한 개인 투자자들이 삼성이 던진 설거지 물량 고점에서 다 받아낸 거예요. 자, 이게 바로 주식판의 현실이에요. 눈 뜨고 코 베이는 겁니다. 지금 차트 5일선 깨졌고 10,000원 지지선 위로 아주 위태롭습니다. 세력은 돈 튕겨서 떠나고 남은 건 공포에 질린 우리 개미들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제 우린 다 죽은 목숨입니까? 아니요. 절대 죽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역설적이게도 세력이 잔인하게 밀어버렸기 때문에 제 생각에 반드시 이 탈출의 문은 열린다라고 보고 있고요. 내일 22일 아침 시나리오 제가 미리 그려드리겠습니다. 잘 들으세요. 세력은 여러분들의 공포심을 이용할 겁니다. 장 시작하자마자 10,000원 깰 거예요. 9,900원, 9,800원. 그럼 공포에 질린 개미들이 아이고 망했다 하고 다 던지겠죠. 투매가 나올 겁니다. 제발 그때 같이 던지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던지는 그 바닥이 세력이 다시 죽는 자리예요. 세력들이 그 물량 받아먹고 기술적 반등, dead cat bounce를 일으키면서 주가를 들어 올리는 순간이 제 생각에 90% 이상 옵니다. 왜냐? 자기들도 남은 물량 털고 나가야 되니까요. 우리가 노려야 할 건 바로 그 순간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못 잡습니다. 막상 호가창 빨간불 들어오고 10,300원, 10,500원 다시 가면 어떡합니까? 다시 가나? 욕심부리다가 그 찰나의 탈출 기회 놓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있는 겁니다. 내일 아침 시초가가 마이너스 3%든 마이너스 5%든 상관없습니다. 겁먹지 마세요. 제가 장 시작 전부터 호가창에서 눈 떼지 않고 붙어 있을 겁니다. 세력이 개미 꼬시려고 들어 올리다가 다시 창구에서 매도폭탄 던지기 그 직전, 그 타이밍, 제가 여러분 핸드폰으로 긴급 탈출 신호 꽂아드릴 거예요. 제 문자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입니다. 매도하세요. 이 문자 확인하는 순간 그냥 기계처럼 여러분들은 매도 버튼 누르고 나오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은 지옥 끝에서 살아 돌아오는 거예요. 어쩌면 그 타점이 수익권으로 바뀐 타점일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 바로 계양 두 글자 문자 보내놓으세요. 내일은 수익 대결이 아니에요. 누가 더 똑똑하게 살아남느냐의 생존 싸움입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피 같은 돈 허무하게 날리지 않게 제가 마지막 생명줄 꽉 잡고 문자 울리겠습니다. 자, 방송 마치기 전에 마지막으로 제가 정말 간곡하게 당부 한마디 올리겠습니다. 방송 끄고 나서 불안한 마음에 커뮤니티 기웃거리시는 분들 제발 멈추세요. 거기 가면 뭐라 합니까? 누구는 내일 점상 간다 희망회로 돌리고, 누구는 상패다 끝났다 하면서 공포 조장하고 아주 난리가 따로 없습니다. 냉정하게 말씀드립니다.
저기 있는 근들 절반은 여러분 물량 받아먹으려고 공포 조장하고 있는 거고, 나머지 절반은 여러분들보다 더 공포에 질린 정말 패잔병들의 비명소리일 뿐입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그런 소음들이 아니에요. 냉혹한 팩트와 내일 당장 내 계좌를 지킬 수 있는 전략입니다. 가짜 정보에 휘둘려서 뇌동매매하는 순간 그게 바로 세력이 가장 원하는 먹잇감이 되는 길입니다. 상상해보세요. 내일 아침 9시가 됐어요. 장 시작하자마자 호가창 미친듯이 번쩍거립니다. 시초가 3%를 시작했다가 5에서 7%까지 밀릴 수 있어요. 버틸 수 있습니까? 자, 10,000원 깨지고 9,800원 숫자가 찍히는 그 순간 여러분들의 머릿속은 하얗게 변합니다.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나? 아니야, 반등 나오겠지. 그 짧은 1, 2초 사이에 수백 가지 생각이 교차하면서 손가락은 얼어버립니다. 자, 그러다 세력이 갑자기 주가를 휙 들어 올리면 와, 간다 하고 추격 매수하다가 다시 고점에서 물려서 영원히 탈출 못하는 지옥에 갇힐 수 있어요. 내일 아침에 장 열리는 순간 준비 없는 여러분들의 멘탈은 바사삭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 옆에서 지금은 기다려라, 아직 아니다, 그리고 지금이다, 뒤도 돌아보지 말고 던지고 나갑시다라고 멱살 잡고 이끌어주는 리더가 있는 사람이랑 없는 사람의 계좌는 천지 차이를 넘어서 생사가 갈릴 수도 있어요. 맞습니까? 저는 내일 아침에 화장실도 안 가고 모니터 앞을 지킬 겁니다. 이 창구에서 물량, 특정 창구에서 물량이 쏟아지는지 다시 걷어가는지 여러분들이 공포에 질려서 못 보는 그 수급의 흐름은 제가 대신 볼 거고 판단하고 결정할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가장 든든한 구조대장이 되어드리겠습니다. 혼자 떨고지 마시고 제 손 잡으시면 됩니다. 돈 드는 거 아니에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문자 한 통이면 돼요. 오늘 보내시는 이 문자 한 통이 내일 여러분의 계좌 앞자리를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절망에서 환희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010-2358-8354 번호로 계양 딱 두 글자 보내시면 돼요. 고민하는 시간이 내일의 손실을 키울 수 있습니다. 문자 보내신 분들은 오늘 밤이고 새벽이고 아무 시간대도 상관없으니까 그냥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시고 두 다리 뻗고 그냥 주무세요. 내일 아침 전략은 제가 밤새 짜서 여러분 눈 뜨기 전에 미리 문자 넣어 놓을 거고요. 장중에 긴급 상황 발생 시에, 긴급 실시간 타점 발생 시에도 제 문자는 언제든 울리니까 알람 켜고 기다리세요. 반드시 살려냅니다. 살릴 수 있습니다. 타점대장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내일 아침도 전쟁터에서 뵙겠습니다. 문자 주신 분들 답장 한번 해보러 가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타점대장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 이 수익이라는 거에 정말 진심인 분들만 남아 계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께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봐주신 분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아무 생각 없이 넘기다 온 분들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설명한 이 내용들 사실 하나하나 결코 쉬운 내용 절대 아니었죠. 집중해서 보지 않으면 끝까지 보기 힘든 흐름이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지금 저는 이 순간 남아 계신 분들만큼은 이 수익에 진심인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골든트랙인데요. 제가 종목 몇 가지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종목들이요. 먼저 오해 하나 바로 잡고 가겠습니다. 자, 이거 몇 달 동안 들고 있던 종목들 아니고요. 몇 년 묵혀두고 꺼낸 종목들 아닙니다. 전부 한 달 이내의 결과물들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실제 방송에서 다뤘던 종목들이에요. 자, 잠깐 보고 가실게요. 자, 실제로 제가 날짜까지도 보여드리면서 다 이렇게 방송을 했던 장면들이고요. 실제로 제가 매수 추천을 다 안내를 드렸던 종목들입니다.
어느 정도 매수 관점을 좀 봐주셔도 좋다라고 생각.
마찬가지로 노타 이 종목도 정말 저점에서 11월 18일 날에 제가 방송을 진행을 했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일동제약 제가 11월 13일부터요. 목표 주가 45,000원을 울부짖으면서 했던 방송이었고요.
그리고 말씀드렸던 목표 주가 일단은 45,000원. 저는 이 주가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정확하게 이렇게 금액도 다 맞추면서 방송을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APR도 제가 11월 14일부터 꾸준하게 방송을 했었고요. 자, 그리고 11월 28일 날 처음 방송했던 한라캐스트 종목도 마찬가지로 정확하게 목표 주가를 말씀드렸습니다.
주가는 계속 올라갈 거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 한라캐스트 목표 주가 일단 2만원 일단은 예상을 하고 있고요.
자, 없는 말 지어내지 않습니다. 제가 전부 실제 방송에서 다뤘던 종목들이고요. 이 종목들 말고도 너무나 많습니다. 이 종목들 전부 짧게는 6일, 길게는 한 달 이내에 결과가 나온 종목들이었습니다. 뭐 언젠가 오를 겁니다. 장기적으로 보세요. 이렇게 방송한 적 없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들요. 이미 끝난 결과물들입니다. 자, 같은 시장이었습니다. 자, 누군가는 요즘에 장이 안 좋다, 손실만 난다 이러고 있을 때 누군가는 이 종목들로 한 달 안에 누적 수익률 약 530%가 넘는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게 운이었느냐? 아닙니다. 정보가 특별했느냐? 아닙니다. 지금 들어가야 될 자리인지 아니면 기다려야 될 자리인지 그 타이밍을 아느냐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이런 결과들이 나온 거예요. 자, 누군가에게는 이 수익이 생활 자금이 됐고요. 누군가에게는 노후를 준비하는 종잣돈이 되고요. 누군가에게는 내 계좌도 바뀔 수 있겠구나라는 확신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준비한 게 골든트랙입니다. 이 골든트랙은 몇 달 기다리라고 하는 것 아닙니다. 막연히 희망만 이야기하는 것도 아닙니다. 자, 한 달 안에 방향이 잡힐 수 있는 종목, 지금 시점에서 기회가 살아있는 자리, 들어갈 기준, 나올 기준이 명확한 종목, 이런 종목들만 선별해서 함께 보는 트랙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린 종목들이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요, 이 계좌를 바꿀 수 있는 종목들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건 공개 영상에서 다 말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자, 이 골든트랙을 누구나 참여하게 만들면 의미가 없습니다. 대충 보다가 뭐 나도 한번 이런 마음으로 들어오면요, 결국 스스로 흔들립니다. 그래서 이 영상 끝까지 본 분들, 오늘 종목 하나하나 집중해서 따라온 분들께만 이 기회를 드리려고 합니다. 이건 자랑도 아니고요, 홍보도 아닙니다. 선별입니다. 자, 골든트랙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댓글로 골든트랙 남겨주시고요, 문자로도 골든트랙 딱 네 글자 보내주세요. 자, 모두에게 같은 답을 드리진 않습니다. 지금 계좌 상황에 맞는 기준이 있는 분들만 함께 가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신 것 그 자체로 이미 준비는 되셨습니다. 이 기회 당장 계좌를 바꾸고 싶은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하는 얘기요, 종목 이름은 말 안 합니다. 다만 이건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린 종목들이요, 노타든 일동제약이든 한라캐스트든 전부 다 이런 구간에서 시작했었습니다. 사람들 관심 없었고요, 거래량 죽어있고 이거 왜 안가 하는 소리 나올 때 그때 방향이 먼저 바뀌었고요. 결과는요, 어떻게 됐나요? 6일에서요, 길게는 한 달 안에 모든 결과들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 준비 중인 종목도 구조가 똑같습니다. 이미 바닥에서 사람 정리 끝났고요. 재료는 아직 시장에 다 안 풀렸고요. 타이밍만 남아있는 자리입니다. 자, 이런 종목은요, 움직이고 나면은 그때 가서 다들 말합니다. 아, 그때 왜 안 들어갔을까? 자, 지금 이 종목, 지금 계좌를 바꿀 수 있는 종목입니다. 몇 년 후 이야기가 아닙니다. 다음 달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건 아무나 같이 못 갑니다. 준비된 사람만 같이 가야 합니다. 골든트랙 참여하고 싶은 분들만 댓글로 골든트랙 남겨주시고요. 문자로도 마찬가지로 골든트랙 딱 네 글자 보내주세요. 기회는 항상 준비된 사람한테만 옵니다. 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